4월의 기약 소순희. 그대여, 진달래 피면 돌아오라. 풍문으로 듣는 것은 헛된 것이어서 4월의 일들은 모를 일이다. 묵묵부답인 저 산 푸르름에도 한사코 그대 이름자 깃드노니 도처의 붉은 메아리로 숨어 허물 많은 내게 부끄러운 기약도 한갓 되돌아오는 답신이었던가. 하루 해 길어지면서 보고픈 게 더 늘어가. 진달래 피는 것도 죄가 된다면 이적지 피고 지는 꽃들은 그대로 인한 죄 가린 그늘막이었더냐. 물오른 버드나무 꺾어 불어주던 호득이 소리 듣고 싶구나. 그리하여 늦뱀의 잠 깨우는 4월에는 그대여 모든 길 트인 봄날로 돌아오라.